컴프레서가 있습니다. 보면 더운 바람이 나오는 쪽이고요.
펌프 같습니다. 펌프. 아래측에 물이 고이면은 이 펌프로 퍼올려서 자연 증발되게 이 응축기로 퍼올려서 분사를 하든지 아니면 흘러내리게 하든지 예, 하는 것 같습니다. 바람개비가 하나 있네요. 저 하단에 이제 물이 차면은 센서에 의해서 작동을 하는지, 하여튼 이 펌프가 작동을 하게 되면은 이 바람개비가 돌아서 물을 위로 어, 분사시키는 것 같습니다. 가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설정 온도 십팔 도. 네, 컴프레서, 컴프레셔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네, 요거는 실내 증발기 쪽이고요. 실외기 응축기 쪽에 팬, 아, 그리고 펌프 모다 지금 현재 물이 없는 상태인데도 이게 돌고 있습니다. 이게 계속 뭐 냉방으로 되면은 이게 무조건 도는 것 같습니다. 센서와 관계없이. 네, 실내 쪽, 아, 찬바람이 나오는 쪽 에바 쪽은, 예, 지금 온도를, 아, 칠 점 팔 도, 예, 팔 도 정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재 온도 이십육 도에서 에바 쪽엔 칠 도, 칠 도 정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쪽은 실내 쪽이라서 찬바람이 나오고요.
네, 이쪽은 실외 쪽. 네, 실외 쪽은 네, 더운 바람. 실내, 실외 쪽은 더운 바람이 나옵니다. 네, 삼십칠 도, 삼십팔 도, 네, 더운 바람이 실외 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예, 현재 온도 이십오 도. 지금 냉방 잘 가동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에바 쪽의 하단에 서서히 물이 맺히기 시작합니다. 예, 서서히 물이 맺히기 시작합니다. 어, 결로에 의해서 예, 물방울이 맺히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실내 측 에바 전체에 걸쳐서 물방울이 생성되어서 하단으로 어, 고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 컴프레셔 계속 지금 어, 작동되고 있습니다. 냉방 가동 중입니다. 네, 실내 측 음, 에바 쪽 네, 찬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외 측 응축기 쪽 네, 더운 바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여기 실내 측 그 에바에서 물이 생성이 돼 가지고 네, 하단으로 아랫부분으로 흘러가서 근데 이제 이게 내부적으로 어, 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로는 뭐 물이 안 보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아까 그 바람개비, 바람개비가 계속 회전하면서 물을 튀겨 올리는 것 같습니다. 위로, 위로 튀겨 올리고요. 네, 그래서 여기가 이 부분이 조금 어, 막혀 있네요. 어, 옆에 분은 이렇게 뚫려 있는데, 듬성듬성 뚫려 있는데 얘는 지금 이 부분은 막혀 있습니다. 이쪽에서 물이 튀겨 올라가서 여기까지 튀겨 올라, 튀겨 올라갔습니다. 물이. 물이 여기까지 튀겨 올라가서 어, 증발을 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더운 바람이 이쪽으로는 저 응축기로 빨아들여 가지고 더운 바람으로 자연 증발시켜서 어, 내보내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호수는 장마철에 습기가 많을 때는 자연 증발을 완전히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물을 빼기 위한 물호수 구멍입니다. 이게. 네, 이게 바로 이제 실내기 에바에서 나온 물을 실내기 응축기에 뜨거운 열기로 자연 증발시키는 그러한 시스템입니다. 이것 때문에 에어컨이 아래 위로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